안녕하세요, 여러분. 한이재미 배정선 선생님입니다. 배정선 선생님과 함께하는 고급 한국어 읽기. 오늘은 열네 번째 책 시작할게요. 괴물 예절 배우기라는 책입니다. 어, 괴물들에게도 예절이 있는 모양이에요. 그 괴물 예절을 배워야 하는 어, 그런 이야기인 것 같은데, 괴물 예절은 어떤 예절인지, 그리고 그 예절을 배우기 위해서 어떤 노력들을 하는지 한번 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괴물 예절 배우기 시작할게요. 로지는 작지만 흠잡을 데 없는 괴물이었습니다. 멋진 뾰족 이빨에 작지만 날카로운 갈퀴 모양의 발톱에 캄캄한 밤에도 번쩍번쩍 빛나는 초록색 눈까지 갖추고 있었지요. 그런데 로지한테는 문제가 딱 한 가지 있었습니다. 괴물들이 지켜야 하는 예절을 언제나 잊어버리는 거였어요. 자, 요 그림 속에 어, 괴물 이름이 로지입니다. 작고 어, 아주 완벽하다는 뜻이죠. 흠잡을 데 없다라는 것은 흠은 안 좋은 거잖아요. 단점 또는 나쁜 점, 잘못된 점 요런 게 흠인데 흠 잡을 데가 없다. 그러니까 완벽하다. 이런 얘기입니다. 어, 멋진 뾰족 이빨, 작지만 날카로운 갈퀴 모양, 갈퀴 요렇게 생긴 거요. 네, 갈퀴 모양의 발톱. 어, 다 괜찮아요. 또 초록색 눈까지 다 있었어요. 그런데 문제가 괴물들이 지켜야 하는 예절을 잊어버리는 거라네요. 그러면 로지가 괴물 예절을 배우는가 봅니다. 그렇죠? 괴물들은 친구들과 싸우며 장난감을 망가뜨린다고들 합니다. 여기 어, 망가뜨리다 라는 거는 뭐 깨지게 한다 또는 못쓰게 만든다 요런 거를 망가뜨린다 라고 합니다. 그런데 망가뜨린다고들 합니다. 여기에 들은 여러 사람이 그렇게 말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우리 어, 친구들, 뭐 선생님들 할 때 들 있잖아요. 그 들을 여러 사람이 말할 때 어, 뭐뭐고들 합니다 라고 쓰면 됩니다. 여러분 알고 있는 간접 인용에다가 들을 붙이면 돼요. 어, 한국 사람들은 김치 좋아해요. 김치 좋아하는 사람 많아요. 라고 여러분이 어, 많이 들었잖아요. 그러면 한국 사람들은 김치를 좋아한다고들 합니다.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자, 망가뜨리다 라는 기본형에다가 망가뜨린다고들 합니다 라고 표현을 했어요. 괴물들은 이렇게 하는 모양이에요. 보니까 막 친구 장난감 망가뜨리죠. 인형도 막 다 뜯고 이렇게 했죠.
하지만 로지는 누구하고나 사이좋게 지냈어요. 그래서 로지의 엄마는 무척 근심스러웠습니다. 아, 괴물들은 막 친구들하고 막 싸우고 장난감 망가뜨리고 그래야 되나 봐요. 그런데 로지는 자꾸 사이좋게 지내니까 로지 엄마가 하, 쟤가 왜 저러나 라고 걱정을 하는 겁니다. 여기 로지 엄마가 걱정스러운 얼굴로 로지, 로지를 보고 있네요. 괴물들은 거칠게 으르릉거리면서 전화를 받는다고들 합니다. 으, 왜 전화했어? 뭐 이런 거죠. <laughs> 여기도 받는다고들 합니다. 지금 여기 괴물들의 이야기와 로지들, 로지의 이야기가 이렇게 차례차례 나오고 있어요. 그러면 괴물하고 로지하고 반대니까 하지만으로 시작하면 되겠죠? 하지만 로지는 괴물들이 지켜야 하는 예절을 잊어버리고 상냥한 목소리로 여보세요 했지요. 그래서 로지의 아빠는 무척 속이 상했어요. 아, 예절 없이 저게 뭐야 이런 거죠. 어, 이렇게 전화를 받아야 하는데 여보세요 하는 거예요. 상냥하다. 그럼 아주 부드럽고 밝고 친절한 그런 목소리. 성격도 상냥하다 씁니다. 다른 사람에게 아주 친절하게 대하고 잘 웃고 밝게 웃으면서 어, 그렇게 좋은 기분, 좋은 기분 좋게 만들어주는 사람 있잖아요. 그런 사람이면 상냥하다 쓸 수 있습니다. 상냥한 목소리로 여보세요 했지요. 그러니까 로지 아빠는 아유 저게 뭐야. 엄마도 아빠도 로지 때문에 걱정이 많아요. 그렇죠? 또 괴물들은 바위를 우두둑 우두둑 씹어대며 자기들이 얼마나 과격한지 과시한다고들 합니다. 과격하다라는 것은 아주 행동이 거칠고 막 어, 나쁘게 물건도 막 부수고 이런 힘 자랑하는 그런 사람들 있죠. 그런 동작, 그런 행동에 과격하다라는 표현을 씁니다. 어, 부드럽지 못하고 굉장히 강하고 거칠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과시하다 라고 하면은 막 이렇게 자랑하고 다른 사람이 있을 때 더 크게 보이려고 하는 그런 거가 과시하다입니다. 자, 괴물들은 바위를 우둑우둑 씹어. 나 이렇게 강한 사람이야. 강한 괴물이야 하겠네요. 나 이렇게 강한 괴물이야. 보라고. 난 바위도 씹어. 막 이런 거죠. 그러니까 다른 사람 있을 때는 더 막 그렇게 하는 거예요. 나 이렇게 바위 씹어 먹을 수 있는 괴물이야. 이렇게 하는 겁니다. 로지는 어떻게 할까요? 하지만 로지는 바위를 한 입 오도독 오도독 먹고 나면 양치질을 하러 달려갔습니다. 로지는 바위 조각이 이 사이에 끼는 걸 좋아하지 않거든요. 자, 먹는 것도 괴물 예절에 맞지 않는 로지입니다.
다른 괴물들은 바위를 막 우두득 우두득 했잖아요. 앞에는. 근데 오도독 오도독 하면은 좀 작고 가벼운 느낌이 있습니다. 어, 오보다 우가 더 무겁고 큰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우두득 하면 이렇게 먹는 거고, 오도독 하면은 음, 음, 음 이렇게 <laughs> 먹는 느낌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자, 어쨌든 로지는 괴물 예절 입장에서는 거의 빵점이에요. 그렇죠? 어느 날 로지네 가족이 산책을 하고 있을 때였어요. 로지는 어떤 할아버지가 길을 건너는 걸 도와주기까지 했어요. 할아버지는 구십구 세로 보이지 않는데요. 고맙구나. 네, 그냥 도와드리는 것뿐만이 아니라 할아버지가 힘을 낼 수 있도록 이런 아주 기분 좋은 말까지 했네요. 여기 도와주기까지라는 거는 와, 저런 거까지 어떤 뭐 마저, 조차 이런 느낌으로 여러분 도와주기까지 했어요 해서 조사를 붙일 수 있습니다. 도와주다가 동사니까 기 명사로 바꾼 다음에까지 조사 붙였어요. 그러니까 뭐, 어, 나는 어제 어, 뭐도 먹고 뭐도 먹고 뭐 뭐를 먹기까지 했어요. 이렇게 쓰는 거죠. 먹다 동사에다가 이런 형태로 쓰고 싶으면 쓰면 됩니다. 자, 할아버지를 도와드리는 걸 보, 본 엄마와 아빠. 왜냐면 가족이 산책을 하고 있을 때니까 엄마 아빠도 다 봤겠죠? 저럴 수가. <laughs> 네. 너무 깜짝 놀랐네요. 로지의 엄마와 아빠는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었어요. 걱정이야 걱정. 저러다 괴물들의 예절을 못 배우면 어쩌지? 이 험한 세상을 어떻게 살려고. 자, 아빠와 엄마가 로지 때문에 걱정이 많습니다. 고개를 절레절레는 이렇게 어쩌누 이런 느낌이에요. 아이고 어떡해, 도저히 안 돼, 저래서는 안 돼. 그렇게 걱정하면서 고개를 절레절레 흔드는 요런 거. 자, 일단 로지는 괴물 예절이 너무 없어서 엄마와 아빠가 걱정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로지가 하는 행동들은 괴물들의 예절에서 보면 너무 이상하고 저렇게 살아서는 괴물로 살기가 힘들 텐데 라는 걱정을 엄마 아빠가 하네요. 어, 이 험한 세상을 어떻게 살려고. 그러니까 엄마 아빠는 험한 세상을 조금 더 편하게 살기 위해서는 괴물 예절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모양이에요. 자, 그럼 엄마 아빠가 로지에게 어떻게 해줄까요? 아니면 로지가 어떻게 할까요? 자, 오늘 여기까지 보고 다음 시간에 어떤 행동으로 괴물 예절을 배우려고 하는지 한번 알아볼게요. 자, 오늘도 수고 많았습니다. 안녕.
한이재미 유튜브 채널 구독자 여러분, 제가 코리아 할 때 코 그리고 Korean 할 때 코 해서 코코님이라고 부르기로 했어요. 코코님들 안녕하세요. 자, 한이재미에서는 말하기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초급, 중급, 고급 말하기 수업을 진행하고 있어요. 일주일에 두 번씩, 어, 한 달에 여덟 번, 한 시간씩 수업을 합니다. 어, 말하기 수업을 통해서 한국어 말하기 실력을 더 높이고 싶은 친구들은 언제든지 신청해 주세요. 말하기 수업은 한 달씩 한 달씩 수업료를 낼 수 있고 매달 첫 번째 주에 다시 시작을 합니다. 그러니까 관심 있는 친구들은 한이재미 말하기 수업 많이 관심 가져주세요. 줌으로 수업을 하고 온라인 수업이기 때문에 세계 어느 나라에 있는 친구들이라도 다 수업을 들을 수 있습니다. 한이재미 말하기 수업에는 좋은 선생님들도 많이 기다리고 있으니까 여러분 많이 많이 신청해 주세요. 안녕.